원달러 환율이 폭락하다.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밤새에도 떨어졌습니다. 하루새 원달러 환율 하락폭이 14.8원입니다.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하루 사이에 말입니다. 예, 14.8원이면요. 이게 그렇게 낮은 수치는 아니에요. 하루 동안의 변동폭 말입니다. 예, 2022년 11월 11일에 마이너스 59.1원이라는 예, 어떤 최악의 어떤 하루 변동폭이 있었거든요. 그 이후로 말입니다. 예, 20원씩 30원씩 올라갔다가 또 20원씩 30원씩 떨어지고 이렇게 롤러코스터 장세를 계속 보이고 있거든요. 지난 3월 23일만 하더라도 29.4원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지난 6월 13일에는 16.9원이 떨어졌고요. 이번에는요 14.8원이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빠른 속도로 떨어지죠. 올라갈 때는 예, 찔끔찔끔찔끔 올라가다가 떨어질 때는 왕창 빠지는 예, 그런 모양새를 나타냅니다. 사실 말입니다. 지난 10월 3일에 1361.1원까지 종가 기준입니다. 1361.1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한 달 만에 떨어진 것을 보면 2.03% 27.6원이 빠졌습니다. 13,333. 죄송합니다. 1333.5원이니까요. 1333.5원. 결국은요 1330원대로 내려왔습니다. 예, 우리 시장에서는 1340원대까지 내려왔는데 NDR이라고 해서 말입니다. 네, NDF라고 해서요. 예, 쉽게 말하면 역에 선물한 예, 시장에서 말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또 떨어졌습니다. 1333.5원까지 말입니다. 아마 오늘 시장에서도 많이 떨어지겠죠. 뭐. 예, 그만큼 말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한 달 사이에 2%가 떨어졌다가 2%가 올랐다가 이렇게 난리치니까 말입니다. 예, 지금 시장을 보면요. 그만큼 우리 시장의 불안감이 크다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환율이 작년 10월 25일에 1442.2원까지 올라갔다가 11월 달에 또 쭉 떨어졌던 것처럼 올해도 마찬가지 10월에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가 11월에 또 빠지고 있는 것, 작년과 패턴을 굉장히 비슷하게 만드는데요. 뭐 일반적으로 10월에 많이 떨어지고 11월에 올라가고 이런 것은 꼭 아닙니다. 그런데 요행이 말입니다. 그런 어떤 모양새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떨어질까요? 기본적으로는요, 미국의 기준금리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미국의 기준금리는 최상단이 5.5%였는데 동결시켰습니다. 올 들어 세 번째 기준금리 동결이었고요. 그러니까 기준금리가 동결된다는 것은 간단하게 말하면요, 현재 달러 상태를 가만히 둔다는 이야기. 현재 달러 상태를. 현재 달러 상태를 가만히 둔다는 이야기는 지금까지 하는 대로 연방준비제도는 채권이나 혹은 MBS라고 하는 주택저당증권을 팔아서 시중에서 통화량을 좀 끌어들이고 있는 정도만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게다가 미국의 국채금리, 10년물 국채금리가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미 기준금리를 올린 것과 마찬가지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금리는 동결하는 게 맞다. 기준금리를 동결하니까요, 우리나라 시장에서는요, 환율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 겁니다. 게다가 말입니다. 실제로도 보면 달러 인덱스가 떨어졌거든요. 지금 11월 2일 기준으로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106을 고수를 했는데 오늘은 105.99입니다. 105.99. 106에서 105로 빠졌습니다. 지난 10월 3일에 106.72를 기록했었는데 지금은 105.99. 뭐 106이나 다름없는 숫자기는 하지만 달러의 어떤 강세가 약간은 주춤하는 모양새. 그죠? 약간은 주춤하는 모양새입니다. 전체적으로는요, 달러의 강세가 아직도 유지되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만큼 말입니다. 기준금리를 동결시키니까 달러의 강세가 약간 주춤한다. 뭐 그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말입니다. 우리 원달러 환율에 굉장히 크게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저는 해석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사실 원달러 환율이요, 이거 예측하기 굉장히 힘듭니다. 전체 큰 흐름은 이해할 수 있는데요. 한번 등락이 일어나면 이거 감당 안 됩니다. 뭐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대한민국 환율은 뭐 등락 자체가 워낙 큰 폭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작년 11월에 59.1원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예, 12월 6일에는 26.3원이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올해 들어서도 마찬가지 지난 3월 23일에 29.4원까지 떨어지기도 했었잖아요. 떨어질 때는 인정사정 없이 바닥이 없이 떨어지고 올라갈 때는 예, 뭐 찔끔찔끔은 하지만 영차 영차 올라가서 확 떨어지고 영차 영차 올라가서 확 떨어지고 예, 그런 어떤 모습을 보인다는 것. 반드시 우리는 예, 환율에 달러에 투자할 때는 알고 계셔야 된다는 점이고요. 특히 말입니다. 2022년부터 보면 달러, 원달러 환율의 변동폭이 굉장히 큽니다. 지금 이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2018년에는 예, 4.1원이었거든요. 4.1원 연간 변동폭을 보면 말입니다. 예, 평균이죠, 평균. 2021년에도 3.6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는 6.3원이죠. 올해는 상반기까지 6.2원입니다. 이만큼 환율 자체가 등락을 예, 굉장히 거듭한다는 뜻입니다. 이럴 때는 진짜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 특히 말입니다. 이게 한꺼번에 예, 환율 시장에 확 덮친 느낌이에요. 예, 왜냐하면 말입니다. 왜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나 하면요. 사실 달러 인덱스는 생각보다 안 떨어졌거든요. 달러 인덱스는 예, 미국이 기준금리를 동결을 했지만 전체적으로는 105.99잖아요. 106이에요. 강달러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 이게 기준금리가 동결됐다는 이유로 환율이 폭락한 것은요. 야, 이게 우리 시장에 대한 어떤 환율이 떨어질 수 있는 요소가 한꺼번에 들이쳤다. 뭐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환율이 떨어질 수 있는 요소가 5개월 연속 우리 수출이 흑자를 내고 있잖아요. 예, 흑자를. 그것이 말입니다. 저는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쳤을 거다. 물론 뭐 그때도 영향을 바로 미쳐야 되는데 그러면 그때는 왜 안 미쳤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시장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꼭 말입니다. 그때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예, 시장은요 두고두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확 들이치는 그런 모습을 보이거든요. 실제로 말입니다. 무역 적자가 흑자가 5개월 연속 일어났잖아요. 5개월 연속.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잖아요. 놀라운 반전이 있었다고. 6월, 7월, 8월, 9월, 10월 계속 무역 흑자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말입니다. 10월에 16억 3,600만 달러는요. 불황형 흑자가 아니라 이제 불황형 흑자의 딱지까지 뗐습니다. 수출은 플러스로 돌아섰고요. 예, 수입은 마이너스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작년에 에너지 가격이 워낙 많이 올란 탓에 마이너스가 된 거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지금 우리나라로 달러가 계속 쏟아져 들어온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달러가. 예, 이렇게 되면 여러분 경상수지는 더 좋아질 겁니다. 경상수지가 좋아지면 국내에 달러의 반입량이 그만큼 는다는 이야기인데, 그렇게 달러의 반입량이 느는 것까지도 한꺼번에 이게 시장에서 반응을 해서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까지 떨어지는 거다. 원화값이 강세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원화값이 강세. 그만큼 달러가 시장에 많으면요, 더 많은 달러를 주고 원화를 사야 됩니다. 예, 게다가 우리 시장까지 외국인까지 돌아온 모양새거든요. 오늘까지 돌아올란지 모르겠는데요. 미국의 어떤 주식시장이 폭등하는 것을 보면 오늘도 외국인들이 우리 시장에 돌아올 모양새거든요. 그러면 환율의 변동폭은 더 커질 겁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에서요, 원화값의 강세가 계속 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뭐 연말에는요, 1310원이나 아예 초반대까지 이야기를 할 정도니까 시장은 더 두고 봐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 물론 아직도 블랙스완이 많습니다. 시장은 어떻게 움직일지 모릅니다. 예, 그 중에서도 말입니다. 예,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이것이 말입니다. 확전이 되면 될수록 시장에는 큰 위협이 될 거거든요. 반드시 생각해야 되는 잠재적 위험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심각하다 생각이 들고요. 또한 말입니다. 중국이 미국 국채를 더 내다 파는, 그러면서 시장에서 금을 더 많이 사들이는 그런 사태가 또 발생을 하면요. 아마도 국채시장의 위협은 또 될 거고요. 그만큼 시장 전체적으로는요, 환율에 대한 변동성이 더 커질 수 있다는 것 반드시 생각하시고 시장에 적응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요, 환율은 신도 못 맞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정도로 환율 맞추기가 어렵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요, 늘 제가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달러 자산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그때 그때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한꺼번에 확 파는 것이 아니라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면 시장에 대응하기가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들도 매수를 할 때도 분할 매수고요. 매도를 할 때도 분할 매도고요. 그렇게 대응을 하면요, 결국 장기적으로는 더 이득이다. 그 말씀 다시 한번 올립니다. 요즘 같을 때 아직까지 뭐 원달러 환율이 이 정도면 살 때는 아니고요. 살 때는 아니고요. 시장을 계속 경계감을 가지고 시장을 보는 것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 올리겠습니다. 또한 말입니다. 이 변동성이 이렇게 클 때는요, 진짜 누구의 말을 믿는 것보다가 내 자신이 경제적 지식을 쌓아서 시장에 대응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완진의 이야기도 여러분들의 어떤 보탬이 될 수 있는 하나의 지식으로 인정을 하고 참고만 하실 뿐이지 정완진TV를 맹신하는 것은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경제는요, 이 변동성도 심하고요. 또한 말입니다. 정답을 찾아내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큰 흐름에서 시장에 대응하는 자세 좀 필요하지 않을까 다시 한번 강조해 봅니다.